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2021년 신축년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분들, 외국도 이래 나가시려고, 외국 유학을 나가려고 하나? 코로나 걸렸는데도, 이 영어가 막 글자로 막, English no 이런 게 막 비네요. <laughs> 저는 영어 잘 모릅니다. 무식한 게 아니고 너무 유식해서 그래요. 올해는 이 신축년은 배구의 해운이다. 뿔 달린 하얀 소 깃털 이쁘죠? 누구 생거 보고 샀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열정적이다. 진로에 있어서, 아이고, 진로에 있어서 고민하는 사람들 너무 많다. 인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봄에, 이 풀잎파리거든. 파랗게. 그죠? 아무리 대박의 대운의 해운이라 해도 사주가 약하면, 내가 못 받아먹어요, 운도. 대운이 아무리 들어와도 성질 지랄 같으면 못 받아먹거든요. 내가 성격이 좀 좋고 내가 하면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성질 지랄 맞고 하면 왕따야. 지가 왕따를 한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남이 지를 왕따를 낳는 거예요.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신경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구슬 시비도 붙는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가 관재까지 끼면 재수가 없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군대를 입대를 해야 할지 고민 중이실 거예요. 공부 학업 하시는 분은 학업으로 가시고, 또 이렇게 뭐 내가 뭐 형편이 안 되고 가정이 이래서 직장으로 취업으로 뛰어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경쟁 사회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참 안쓰럽습니다. 어여튼 좀 잘 좀 되는 해운이 돼서 온기를 좀 받아서 잘 좀 됐으면 싶습니다. 3월달에는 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경자년에 12월달에 좀 충달이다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거 내가 학업이나 내가 직장이나 내가 일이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도 이성의 눈이 먼저 뜬다 보면 내가 중심에서 흔들리기 때문에 죽도 밥도 개도 안 됩니다. 어여튼 중심 딱 잡아서 내가 뭐 예능적으로 그런 기질이 있다면 예능으로 가보시는 것도 괜찮고, 내가 이게 공부가 어디다 진짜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공부를 하시고, 나는 공부도 싫고 이것도 싫다. 근데 남자잖아. 내가 일단은 군대를 먼저 제대로 해야 되겠다. 군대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근데 내가 어느 방향으로 진짜 내가 맞는지 진짜 모르시면 옥이보살한테 상담 전화하세요. 언제든지 제일 1순위로 문자를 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국가고시 보는 신주년에 있습니다. 시험 보시는 분도 많고 공부와 시험 운이 이래 크게 발복하는 해운이다 보니 또 괜찮겠죠. 다만 걸리는 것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몰랐을 때의 일입니다. 좀 그런 것도 조심하시고 상가집에 출입을 좀 금하고 좀 잘 좀 됐으면 합니다. 이런 것도 좀 참조 좀 하시고. 32살의 경오생, 우리 횡재수라 하는 말을 아시라는 건 모르겠다. 대박나는 횡재수 따르는 운세니 어떻겠습니까? 이때까지 내가 좀 잘 안 되던 게 신축년에 들어서서 무엇이든 마음먹은 대로 내가 다 이루어지는 형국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는 이렇게 시험도 한번 쳐봐야지. 내가 이 직장에 내가 한번 해봐야지. 승부욕이 있어야 그것도 이루어지겠죠. 근데 내가 무턱대고 목표도 없지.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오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성의 운이 들어오다 보니 결혼 운도 문이 열려가 있으니 결혼 운도 좋은 해운입니다. 하셔도 좋습니다. 사업자, 영업자, 소규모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어야도 소솔하게 재밌겠습니다. 근데 무리하게 크게 확장을 하고 사업을 크게 벌리신 분들은 별로 좀 재미가 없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좀 그거를 좀 잘 좀 알아서 투자나 주식이나 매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될 수 있으면 내가 이 좋은 기운을 대기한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모르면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달려가지는 못해도 상담 전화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힘들었다고 그냥 손 놓고 있으면 안 되겠죠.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정 계신 분들 이세 소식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무뚝뚝한 면이 있어요. 날카로운 면에 무뚝뚝, 죄송합니다. 말이 또 짜치네요. 무뚝뚝한 면이 있다 보니 어느새 가정에 와이프가 사이좋게 타협하세요. 빙고 술 많이 먹고 다니면 혼나요. 작작 먹어요. 근데 왜 눈 뜨니까 낙매수 이럽니다. 차 싸고 이런 거 좀 조심하세요. 알았죠? 부모님한테 잘하시고 니 잘났다고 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리고 웃는 얼굴에 복 들어와요. 웃고 사세요. 경오생 분도 잘하실 것 같은데 그죠? 보기보살은 믿겠습니다. 44살의 무오생. 올해 신축년은요, 신성한 해운입니다. 근데 이분들, 경자년에 대뜰대뜰 하면서 힘들었어요. 허리도 아프고, 내 하는 일에 짜증도 많고, 밖으로 다니면서 술도 한 잔씩 친구들과 많이 걸쳤어요. 그래서 가정을 가진 분들은 마누라가 속 찬물 터져가 우울증 올 것 같아. 좀 잘 좀 해. 그리고 올해는 풍족해지는 대운이 들어온답니다.
이 말띠들 대운 너무 오는 거 아니야? 무서워. 그래도 대운 들어온다니까 좋다. 그래도 대운이 들어온다는 말은 그만한 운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가 발복할 수 있고 내가 이 발을 디뎌서 일어설 수 있다는 운입니다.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화이팅! 그동안 못했던 일이나 내가 추진을 하려는 일들이 빛은 보여도 좀 주춤주춤했어요. 근데 올해 신축년에는 추진하려는 일, 새로운 일들이 도전의 성과가 이룰 수 있다니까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소득도 올라온답니다. 근데 지금 처음부터 너무 큰 게 좋다고 하면 안 되고 30%, 50%, 80% 이렇게 점점 점점 좋아진다는 거예요. 신년 운세니까 사업발, 영업발, 오케이. 전반적으로 발전할 수 있답니다. 오케이. 못 해본 거를 좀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신규 사업을 도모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매매 투자. 근데 재물은 따라오는데 매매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좀 아직까지 사업장을 만들어서 움직이는 건 괜찮은데 내가 투자를 하고 이런 거는 박혀서 빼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좀 찬바람이 많이 불었을 때 하반기 때 좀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투자 역시 잘 판단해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또 이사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변동수가 좀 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 변동수 좀 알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뭐 집 이사 잘못 갔다고 죽고 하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 끝에도 그렇고 술 한잔에 간제나 구설 시비스가 나타나므로 조심하십시오. 아까 말했죠? 술 먹다 늦게 들어오면 마누라 속상하다고 잘해주라 했죠. 잘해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신축년은 조상의 달이고 신성한 소라고 했는데 뭐 연인들 뭐 결혼시키고 뭐 재혼시키는 해운 같습니다. 이쁘게 만나서 이쁘게 사랑하세요. 56살의 병오생 보약 같은 신축년이랍니다. 보약은 우리 아팠을 때 누나. 근데 아프기 전에 우리 몸보신으로도 먹자. 이 신축년은 뭐를 좀 사업이고 영업이고 이래 움직이실 때 좀 보약이 되는 것 같다. 큰 결실을 이룰 수 있는 해운이랍니다. 아이고 기분 좋아라. 잘 때는 옥이보살 잊지 마세요. 확장 사업은 조금 뒤로 미룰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매매 뭐 이런 투자는 아까 다른 띠에서는 좀 하지 마라 하는데 병오생 이분들은 매매 투자를 좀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무리하게 하면 저 18분 있죠? 아야예요. 안 돼요. 직장에는 승진 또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게 되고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협력체가 나한테 도와주는 일에 인연이 들어오니 한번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직장 승진수도 있지만 내가 직장에 다니다가 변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으로, 장사로, 유통으로 할 수도 있으니 그거 좀 잘 좀 판단해서 움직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무리한 거는 말고요. 이렇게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해운이라 하니 좀 잘 좀 하시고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는데 연인이 될 수도 있답니다. 가정이 좀 불안합니다. 이 성격 탓에도. 근데 잘하시는 분은 진짜 알뜰살뜰하게 이 남자분들 참 와이프한테 잘합니다. 근데 이 병오생들 이래 이분들 보면 아픔을 좀 겪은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올해는 내가 새로운 인연을 해서 재혼도 할 수 있는 운이라. 옥이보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